네, 다음은 건강정보 소식입니다. 코로나19가 시작된 지난해부터 전국의 헌혈자가 많이 줄었습니다. 서울의 경우에는 각 지역마다 헌혈의 집에서 헌혈 공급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최근 백신 접종 후유증으로 헌혈이 더 힘들지 않을까 궁금하실텐데 관련 정보를 강혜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해 8월 말까지 전국의 총 헌혈자 수는 161만 434명. 이 가운데 개인 헌혈은 119만 692명, 단체 헌혈은 41만 9,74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코로나19 시작 전 2019년 같은 기간 대비 13만 건 감소한 수치입니다. 서울 지역도 헌혈자가 줄어들었습니다. 강북구의 경우 헌혈의 집 수유센터에서 헌혈 수급을 지원하는데 코로나19 확산 후 헌혈 공급이 줄어들긴 마찬가지입니다.
강북구에 지금 위치한 수유센터도 마찬가지로 19년 대비 20년도에는 거의 600건 넘게 감소한 상황이어서 헌혈자분들은 계속 줄어드는데 헌혈 실적도 코로나 확산 이후에 많이 준 상황입니다.
최근 백신 접종 후유증으로 헌혈을 꺼려하는 이들도 늘고 있습니다. 1, 2차 접종을 마쳐도 고열이나 몸살 등 개인적인 후유증으로 헌혈 자체가 건강상 부담스럽다는 이유에서입니다. 헌혈의 집 수유센터에서는 백신 접종일로부터 7일 후에는 안전하게 헌혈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1차 접종이나 2차 접종 7일이 경과하셨을 때 몸에 커다란 이상이 없으시면, 그러니까 건강하신 상황이시면 7일이 지난 시점에는 헌혈이 가능하시고요. 저희가 코로나 백신 말고도 독감이나 기타의 그런 백신 접종 이후에는 최소 하루에서 1년까지 보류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오셔서 상담받고 헌혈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헌혈은 개인의 선택에 따라 전혈과 성분 헌혈이 가능합니다. 통상적으로 전체 혈액을 뽑는 전혈보다 혈소판과 혈장 등을 선별하는 성분 헌혈은 헌혈 동참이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강북구 헌혈의 집 수유센터는 평일과 주말까지 주민들이 안전하게 헌혈에 동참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